苏哩苏哩玛苏哩苏苏哩萨巴哈苏哩苏哩玛苏哩苏苏哩萨巴哈苏哩苏苏苏苏哈安尼。 나, 무, 잡, 만, 로 짐, 하, 나, 무, 삼 만, 다, 못 다, 나 다, 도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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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게 경계 무상심심이묘보백첩만검난조후아검몽견독소지 혼의열의 네, 진실을 이게 법장인 오함마라나마라다 오함마라나마라다 오함마라나마라 소천왕관 사제보살관계원 만무의 대비시엔대 따라니게처 계수관음 대비주 환력공심상오신 천비장음보제 천왕광명평관조 진실어 중성희롬 무의심내기비시엠성영만족지구 영삼열제제제업 천영중성동자호 백천삼배돈논수 수지심시광명당 수지심시신통장 세측진로원제해 조중구리방편 마감지 송석 이야의 소원 정심 실어 안마. 나무 뒤 비관 세요. 아무나 속 지를 채보한 나무 뒤 비관 세요. 아무나 조덕 기 남부디비관세엄 원하속도일체조항 남부디비관세엄 원하조득선방표항 남부디비관세엄 원하속성반야서항 남부디비관세엄원하조득물고해남부디 어나 속도 계족도안 아무 대비 관세여 아하나 초등 원적산 남무 대비 관세여 원하 속해 무해산남 아무 대비 관세여 아하나 초등 법성시 나야한도산 도산자 하향마탕 하탕자소멸 하야향지역 지역자고갈 나이하향하기 아기, 아기자포만 나하향소라이 학신자주고 나하향족생자득히지 무관세엄보살마살 함부대세제보살마살람 천수보살마살람 여희룡엄보살마살람무대룡보살 마하살 함무관 차제보살 마하살 마무정체보살 마하살 남무만을 보살 마하살 남무수월보살 마하살 남무군다리보살 마하살 일면보살마살람 제대보살마살람 호본사미타불람 호본사미타불람 호본사미타 여 장구 대다라니 한모라 네, 반나다라야야 남마 할야바루기제세바라야 모제사다바야마 사다바야마 가로니가야 아라나카라야다사며앙남마카리다바히마말라바루기예세바라다바니라간타나마허리나야마빨다이사 <목소리> <목소리> 발다 산다 남 수바 나 예여 남 살바 보다 남 바바 마라 미소 다 감단 하타 오엄 마로 계 아로가 마지노 가지가란 사모지 산다바 삼마라 산마라 하리나야 구로구로 갈마 산다야 산다야 도로도로 미현재 마하미현재 다라다라 다리 바라, 바라, 자라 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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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암라라 몰제에 라게라 바라, 라 바라, 미라 바라, 야나바 삼미 삼미 나사이 바라, 바라, 라 바라, 라 바라, 바라, 바 ホロハリバナマンナマサラサラシリシリソロソロモチャモチャモタヤモタヤメタリヤニラガンタガンマサルサラハリナヤマンナサバハシタヤサバハマシタヤサバハ 십자유의 세파라야 삼바하니라간타야삼바하에바라하 목하싱아목하야 사바나마하타야 사바하에자그라욕다야 사바하에상가습나네모따나야사바하마흐 사단나야 사바하의 반마사의 간단이 사시체다가리나있나야사바하 마그라 잘마의바산하야사바하의 남호라 단나다라 이야이야 남마 रोगी जैसे बाराय सब्बाह न मोरा धन् ताराय नम खल्या पारोगी जैसे बार आया सब्बाह न मोरा थन्नः ताराया 마갈야바로기제세바야사바하일세동방열도량이세남방덕청량삼세서방구정토사세북방여량강도량청정무하에삼보출용강차제야금지송묘진원 사자 비밀가호 하숙소조제 아금 기요무시 탐진시 종신부의 지소생 일체 아금계 참에 나무 참재 업장 보성장불 보강망하 연조부 일체 항마 차지려강불 배그 항마사 결정불 진이덕불 금강경과 소고기 삼불 보강물 전묘암 존앙불 한희장만이 보적불 문진하 자월불 환희장엄주왕불 세보당 많이성광불 살생중재금일참매 도도중재금일참매 사행중재금일참매 망어중재금일참매 기허중재금일참매 양설중재금일참매 악고 중재 금일 참매 탐매 중재 금일 참매 진해 중재 금일 참매 치암 중재 금일 참매 백급적집재 힐염돈탕재 여와 붕고초멸집무여와지무자성종신계 신양열시재양만 망신열 양구공 시중명이진 참에 아참에 진는 오암 살바 못자 문제 사다야 삼바하 오암 살바 못자 아다야 사바하 오함살바 모짜 모지 사다야 사바하 존재 공덕체적 정심 상소 일체제 대난 무능 침신 천상급인간 수복녀 볼던 무차여이주 무당당 아무 칠구지 불모대, 존재 보살, 나무 칠구지 불모대, 존재 보살, 나무 칠구지 불모대, 존재 보살, 전국계지는 뭐 없나 못나, 못나, 호신지론호치리험치치리 시링판세염보살본신민묘육자대명왕신은 오엄만이반배호엄 오엄만이밤배호엄 오엄만이밤배호엄 존재신은 나무삿다남삼약삼모타구치남단야타원 자래주래존재삼바하부리모암자래주래존재삼바하부리모암자래주래존재 바보림 하금지 송대 존재 숙발보리 광대원 문화증예 소헌명 문화공덕기성제은하승고연장의 원공중생성불도 여래시대바름은 문화영리삼막도 은하속단 탐진치 은하성문불법성 은하근속의정혜 은하형수제보라 은하불태보리심문하결정생안양은하속경합니다 은하 아분십변진찰원아광도재중생발사홍수원중생무이변소원도 번뇌무진소환단 분문무량소원아의 불도무상소원성 자성중생소원도 자성분내서원단 자성금문서원아 자성불도서원성 원이바르니김형내삼보나무상주시방불나무상주시방불나무상주방불